자, 장안 성벽 보러 왔습니다. 이거 보시려면요, 54원 주고 이거 티켓 끊으셔야 돼요. 10,000원. 지금 환율로 10,000원인데요. 이거 두 번 와야 됩니다. 저녁에도 올 수 있습니다. 야, 자금성이 60원인 거 아니었나요?
자금성이 어딨어?
이게 50원입니다. 이게.
네.
예, 비슷합니다. 야, 요거 보는 거.
저기도 안 찍었어.
야, 여기 많이 올라가네, 사람들. 와. 아. 와, 중국의 이 장안성 성벽입니다. 저건가? 아, 저거 만두집, 저게 만두집인가? 성벽이랑 이어져 있었거든? 저거 왠지 만두집 같다, 저거. 느낌에, 저거. 야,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응? 성벽에서 이제 딱, 예? 시내를 다 사진 찍는 애들밖에 없어서 이거. 와. 아, 만두집은 망한 것 같기도 하고요. 어허, 어허. 비도 오는데. 기념품.
오늘 여행하기 딱 좋은 날씨였어.
예, 오늘은 음료를 하나도 안 마셔도 됩니다, 지금. 그죠? 음료를 안 마셨는데도 목이 마르지 않다. 와, 저 왼쪽에 저 상인 포즈 봐봐, 포즈. 예? 포즈가 one day two day 팔아본 상인이 아니다. 아, 여긴 또 뭔가요? 기념품점 같지 않아요? 화장실인가? 뭐죠, 여긴? 아, 기념품점이죠?
가볼까?
예, 왠지 꽝공이 있을 것 같은.
꽝동 북스토어네.
예? 벌써 안 좋아졌네. 너무 너무 관광지 티가게 바뀌었네.
뭐 음료 하나 좀 마시고 갈까요?
아, 괜찮습니다, 저는.
커피 한 잔 마시게.
아,
커피.
너무 막 이런 기념품들에 너무 매진하는 것 같아요. 만두집 털었나요, 그거?
저
이거 집에 어디 굴러다니고 있을 겁니다, 이거. 예전에 하나 샀었거든요, 이거. 예, 집에서 굴러다니고 있다. 결국엔 쓰지 않는다.
시간 볼까? 그렇죠?
근데 여기 저녁에 와도 괜찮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여기는 이따가 한 번 더 와도 될 것 같다. 왜냐면, 아, bicycle 빌려주네. 자, 얼마인가요? Bicycle 예. 45원, 180분에 45원. 걸을게요. 걸을게요. 여기 밑에도 이 성벽 밑으로는 이렇게 그냥, 예, 이렇게 골목 도로가 펼쳐져 있습니다. 도로가. 성벽 밑으로는 이렇게 도로가 펼쳐져 있다. 도로가 있다. 도로가 있고요. 풍경들이 옆에 이렇게 보인다. 예. 여기서 이제 수십만 명의 병사들이 여기서 죽었겠죠. 그죠? 이 성벽 위에서, 예, 이제 싸우면서 너 죽고 나 죽고. 예. 아까 칼찬 아이다. 무서워. 칼 들고 가고 있어요, 아이가. 걸리면 큰일 났다. 눈 마주치면 큰일 나죠. 에서 바라본 이 서안 시내 모습입니다. 형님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다. 여기 옆으로는 이렇게. 여기도 재밌겠다. 제가 이제 오른쪽 이 골목이잖아. 이 골목. 옛날에 그 이승기 너 그거 알아? 그 프로그램? 1박 2일이었나? 예전에 그 중국에 여행 온 적이 있었어. 걔네들 멤버끼리. 옛날에 1박 2일인지 뭔지 모르겠어.
신서유기 아닐까?
신서유기. 거기에서 장안을 왔었거든?
맞아, 신서유기.
거기에 갔었던 그 거리가 있어. 이 성 봐봐, 이거. 와, 이거 어떻게 치고 들어오나, 이거? 응? 그치. 이게 여기서 들어와야 되잖아. 치려면. 그치? 들어와서 이걸 다 뚫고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가야지 왕이 있다. 나갔다 다시 오자. 응. 와, 여기도 무슨 문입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는 회족거리로 갈 겁니다. 회족거리. 여기 또 계시고요. 네. 마마, 마마, 충전 마마 납시요 마마. 왠지 어저께 낙양에서 봤던 사람들인 것 같은데. 자, 여기, 자, 봐보시면 형님, 여기도 무슨 문이 있습니다. 와, 이게, 야, 장안이, 와, 엄청나게 걸어왔는데도 이제 이 하얀 모자 쓰신 분이 회족입니다. 회족.
아, 그죠.
오른쪽에 하얀색 모자 있죠?
어.
네, 회족들이 쓰는 모자입니다. 야, 이 문양들 보십시오. 저희는 걸어가겠습니다.
걸어서 33분입니다. 어떻게 괜찮겠습니까? 형님들 아까 왔던 청계천, 장안의 청계천, 와, 장안의 청계천입니다, 형님들.